자, 까보자.
더스트 이거 맵 잘 모르는데.
더스트요? 쉬워요. 빰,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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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Do you know 챙규? 챙규? Hey? Hey? Do you know 휘모?
아,
Do you know 휘모? 휘모? 휘모, 휘모. 네, TAYOUNG1001님 어서오세요.
아니,
반가워요. 자, 시작해봅시다. 숨바꼭질 모드 더스트 2 맵 가자.
되게 창피해요, 그만.
네. 뭘? 내가 부끄러?
아니에요. 아니,
너 내가 부끄럽냐?
아니, 그런 건 아닌데.
네, 쥐오자님 다시 오셨네. 반가워요. 네, 들어오세요. 네. 아, 랑주 너 내일 쉬어? 좋겠다.
어, 됐다.
개부럽.
완벽하다.
금요일 날
어? 보미가 나보고 저리 가래. 아, 나 삐짐. 나 삐짐. 보미가 나보고 저리 가래.
이상한 거
저 님이랑 친구임. 누구세요?
봄이 어딨어?
<clears throat> 님 누구세요? 누구신데 저랑 친구라 그러세요?
깜짝 뭐야.
아, 이름을 말해요. 그럼. 님이랑 친구임 이러지 말고 이름을 말해요. 이름을.
어그로 아니에요?
잡음 들리심?
아니, 어그로는 아닐 수도 있어. 농담이 아니라 실제로 나랑 친구인 애들도 있어. <laughs> 야, 나랑 15년 알고 지낸 동생도 내 방송을 보는데야. 응? BRAIN1001. 그게 누군데? 아니, 그니까, 야, 한글로 이름을 말하라고. 나랑 친구면. <laughs> 한글로 이름을 말하라고, 임마. <laughs> 한글 몰라, 한글? Do you know 한글? 어? 네 이름 뭐야? 실명을 밝혀, 실명을. 어? 실명을 밝혀요.
아, 잠깐, 아, 잠깐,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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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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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고.
네, 은하, 어? 죽여, 그럼. 죽여. 꼈으면 죽여야지.
한순이 잡음 들려요?
되게 심하게 들려.
아, 아, 그래요?
너도 마이크 소리 좀 줄여야겠다.
어쩔 수가 없구만.
필요야. 그니까,
어, 나 죽을 것 같은데. 어,
그냥 한글로 네 이름을 말하면 되잖아, 이 바보야. 그냥 카스 닉네임이,
잡음 들리, 지금은요?
지금 괜찮아. 제발. 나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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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아니, 나랑 친구라며요. 어? 아니, 나랑 친구라며.
그러니까 그 카스2 친구 돼 있다고 그런 얘기 아니에요?
아, 카스2 친추가 돼 있다는 거야? 나랑?
응, 응.
근데 카스2 친추는 다 봤는데, 나 그냥. <laughs> 네, 대놓고 거북이 한 마리가 바닥에 있네요. 네, 그 거북이는 죽었고요. 아니, 근데 카스2 친추는 제가 주시는 분들은 다 받아요. 그래서 누가 누군지를 몰라요. 누가 누군지를 몰라요. 아, 은하가 얘기한 게 맞네.
안 들킴, 안 들킴.
예, 들어오세요. 은하가 얘기한 게 맞네.
아, 안 죽어.
아니, 나는 또 나랑 실제 친구라고.
어, 잠만, 잠만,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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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네, 죽었고요. <laughs> 아, 난 또 나랑 실제 친구라고. 깜짝 놀랐네. 내 친구 중에 내 방송을 보는 사람이 한 명인가 두 명밖에 없는데, 누구시길래 나랑 친구라고 할까라는 생각으로.
이거 잘 들키네.
자, 어디 보자. 한수님, 제 레벨 따라잡겠네요. 에? 에이,
아, 나 전화기 할걸.
괜찮아. 은하는 뭘 해도 돼.
아,
내가 찢어 죽일 거니까.
그건 맞아요.
Do you know 챙교육이 뭔지 보여줄게.
너무
하이연 한숨님. 그래, 뽀마.
한숨 저랑 1대1 하실래요?
콜? 1대1 콜? 나 은하랑 1대1. 은하 너 뭔데?
꼭이요.
은하 죽이지 마셈. 은하는 죽이지 마요. 내가 진짜 1대1 할게. 자, 꼭이요. 잘 숨어라. 잘 숨어라. 딴 사람한테 안 걸리게 잘 숨어라.
한숨 봐야 돼.
와우. 휘로야, 뭐라 그랬는지 하나도 안 들려.
뭐야, 봄이 술래야?
너 지금은 뭐라 그랬는지 하나도 안 들려.
두구두구두구두구.
들림?
어디 있어요?
조금밖에 안 들린다.
저거 아닌가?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나, 우리 은하.
뻔지.
아, 아파.
아, 야, 나 근데 왜 피가 없냐?
아이고. 나한테 맞았으니까.
아,
뭔지?
일로와. 이리 와.
이런, 아니, 어떤 놈이야.
Do you know 참교육?
<laughs>
헤헤헤. 네, 은하 죽었고요.
아, 나 한순이한테 죽었잖아. 이거 뭐야?
뭔 무효요. 내가 두 대를 때렸는데.
한순이한테 죽은 거 아니니까 뭐야?
아니, 내가 두 대를 때렸는데 임마 왜 무효야. 뭔 쉬쉬어 쉬서. 급하면 화장실을 가.
아니, shit!
쉬쉬거리지 말고. 그러니까 화장실을 가라고 임마.
Shit!
급하면. 어? 급하면 임마 화장실을 가. 어?
한숨이 잘 들림?
어, 괜찮아.
봄이 잘 찾네.
잡으면
빰빰빠바바. 어? 뭐야, 하나 남았잖아? 오케이. 접수했어. Roger that. Wow. 어? 어딨어? 와우. 방탄인성님 잡혔고요. 오늘도 좀비해요? 하죠? 아따!
아, 어머니 오자마자 이게 뭐야.
주여.
나
와.
아, 어머니.
술래네.
Unbelievable. 은하 술래라고?
졸라 싫어.
망했다, 씨.
네. 왜요?
와, 야, 이거 우리 어떡하냐? 어떻게 살지?
어떻게 이런 게 걸릴 수가 있지?
다 저한테 뜯기시면 되죠.
아, 하필이면 은하가 술래인데. 와.
아니야.
와. 와. <laughs> 와. 이거는 진짜 답이 없다. 이거 노답이다, 노답. 와.
제가 다 잡아줌. 아이고야.
와.
3단 합체, 3단 합체.
아니?
아, 미안해, 미안해.
네, 찢기고 있고요.
미안해, 내가 3단 합체 미안해, 안 할게.
내 앞에 분이 다 잡아놔. <laughs> 잠깐만. 가는 데마다 다 잡아놨는데.
잠깐만. 아, 미안해.
아니?
알았어.
아니?
누가 알려준 것 같은데.
네.
아.
아니, 알려주는 게 아니라 그냥 찢기고 있는 거야, 사물이. 사물이 쓰레기라 찢기는 거야, 우리. 아. 에? 큰형님이 왜 기분이 좋아?
어, 금방 끝나네.
맵이 작아요. 맵이 안 커. 더스트 2가.
오케이, 술래다. 다 찢어버릴 거야.
아. 아.
나 <laughs> 어찌 저요.
이모티콘 하면 죽여버릴 거야.
남자라면.
뭐지, 방금?
아, 진짜 말 같다.
와, 이모티콘 하는 거 봐. 넌 뒤졌다.
그럼 나도 이모티콘 해도 돼? 살려줄 거야?
아, 한숨님 술래, 아니, 뭐지?
나 니들한테 꼬리치고 있는데, 지금?
한숨님 살려드림.
나 니들한테 꼬리치고 있어.
아, 저, 한숨님 타고 누구 좀 잡아야 되겠다.
나 니들한테 꼬리치고 있어. 꼬리치고 있어.
오, 아, 없어졌어. 이게 뭐야?
말이 사라졌어.
아니지.
저 거북이 안 잡을래.
말이 사라졌어. 아, 큰형님 병이 나아지고 있대요? 당연히 나아져야지. 약 먹고 쉬고 치료받으면 나아져야 되는 게 병인데.
그쵸. 질풍참.
뭐? 질풍참?
질풍참.
<laughs> 이누야사세요?
난 봤다.
이누야샤요?
<clears throat> 한 명 더 어딨지? 어? 뭔 소리지?
네, 못 찾고 있고요.
뭔 소리지? 이게 뭔 소리야?
행방불명 왜 이렇게 웃기지? 아니, 왜 <laughs> 행방불명이 왜 웃겨? 어? 아니, 행방불명이 웃길 이유가 있어? 어? 아,
어디서,
행방불명이, 오, 은하 잘 숨었다.
그죠?
야, 도리님도 괜찮네.
완전 자연스러워.
어. 아니, 근데 저, 어? 야! <laughs> 케냐꽁님이랑 <laughs> 이분 누구야? 방탄인성님 숨은 거 보소?
이거, 이 누구지?
와.
질풍참, 질풍참, 질풍참.
와, 세상에.
아니었다.
와. 과연, 네. 방송 재밌게 보고 계시면 응원의 메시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배 아파.
과연 다른 사물들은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내 옆으로 오지 마.
어디서 자꾸 핀 소리가 나냐?
사라져.
사라져.
은하는 걸리겠다.
이쪽인데.
은하는 딱 걸리게 생겼다.
어? 방금 나 뽑았어.
혼자 있는 게 좋아.
데스따봉 줬으니까 이제 죽을 거야.
방금 나 뽑았어. 나 뽑았어.
안 지금, 안 지금.
야, 이걸 케냐님이? 어?
아, 나 저거 안 잡아. 저거 안 잡아.
아니, 도리님은 같은 거 걸린 거야?
저거
세상에.
잡아.
이야. 아니, 은하가 이걸 산다고?
저 어떻게 잡아?
야, 이걸 은하가 이걸 산다고? 야, 니네 혹시 이거 숨바꼭질 2랑 착각한 거 아니니? 왜 샷건을 들고 있냐, 다들?
왜요, 왜요?
무기를?
저 순한데.
아, 넌 또 스나야?
그룹하는 느낌. 아, 소화기 너 일로 와.
아, 무서워.
네. 빰빰빠바밤.
아, 이 캐릭터 느려 터졌어. 나 같아.
<laughs> 캐릭터가 느린 게 아니라 네가 조종을 못하는 거야, 이 바보야.
아, 아우, 진짜.
은하 닉네임이요? 은하. 은하 닉네임 저기 은하라고 돼 있잖아.
어, 맞췄어.
은하곰.
에임 뒤.
예. 은하곰.
그럼 없을 텐데.
빰빰빰. <laughs> 오. 야, 이거 사물이 이기겠는데?
아, 전 목표 달성했어요.
제가 캐리함.
제 핵써요.
아, 나 저분도 좀 잡고 싶은데, 저.
<laughs> 야, 세상에, 봄아. <clears throat> 아, 개못해. <laughs> 네, 우리 휘로.
너 개모택한테 잡힌 거다.
근데 너 잡혔잖아. <laughs> 봄아, 근데 너 개모택한테 잡혔잖아. 야, 이걸 은하가? 와. 이걸 은하가?
내가 살았네.
말도 안 돼. 와, 술래다. 다 찢어 죽이면 되나, 이제?
아, 엄마, 왜 이런 거만 줘.
그래. 오래간만에 저격을 들어주지.
아, 개 싫어.
예. 저 닭이대. 닭이야? 닭이면 도망쳐.
아, 이럴 때 참아야겠네.
아, 꼈어.
봄아, 이쁜 말, 고운 말. 하트 써는 뭐니? 넌 죽었어?
넌 뒤졌어, 이제 뒤졌어.
뒤졌어.
나 또 술래야.
뒤져. 뭐야. 은하, 봄이 다 술래야? 야, 이 뭐 동물농장이야? <laughs>
아,
웬 동물농장?
은하는 벵갈, 너는 살쾡이. <laughs>
아니죠. 바뀌었죠.
뭐가? 아, 은하가 살쾡이, 봄이는 벵갈. 아예, 이제 정신이 없어. 나이 먹으면
아, 이거 숨을 수가 없잖아, 이거. 이런 어머니.
이래.
아, 잠시만요.
빰빰빠바밤. 넌 색깔.
아싸.
빰빰빰. 아주 작은 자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간다.
아, 이렇게 닭이 많아요.
닭이 많다고?
나도 색깔인데.
그럼 죽여.
닭이 많은가?
죽이면 되지. 닭이 많으면.
나 말고 다른 분들이 천천히 다 잡아줄 거야.
닭이 많은 편인가?
빰빰.
아, 아,
아주 작은 자동차, 한숨 자동차가 나간다.
닭 하나 죽여서.
한수님 자동차는 마티즈요?
한수님, 한수님.
응?
정말 카스투만 해요?
왜요? 아니, 오버워치. 카스2랑.
아, 네.
왜요? 아니, 방송 순서를 보면 되잖아.
한숨님,
야, 니들 보기 편하라고 방송 순서 써주고 있는데 매번. <laughs> 그걸 보지 않고.
아, 저 화면에 안 내려가서요.
야, 이 홍길동 같은 녀석아. <laughs> 어? 왜 방송 순서를 보지 못하니?
방송 순서를 방송 순서로 보지 못하고.
응? 빰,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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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옵치충인가 뭐.
개멍청해서 그래요.
내가 멍청하다고?
아이고, 이제 V로 때릴 뻔했잖아요. 개멍청해서 그래.
<laughs> V로 때릴 뻔. 괜찮아. 나도 그래, 가끔.
괜찮아요.
아이, 사람이 실수도 하면서 사는 거지.
그럴 수도 있... 아, 맞아요. 사람이 실수.
잡았당.
야, 완전 무결한 사람이 어디 있겠냐. 그러면 그 사람은 신이지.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도 하고, 어? 장난도 치고, 남한테 상처도 주고, 돈도 삥 뜯고, 추천, 아니야, 한 판 더 해, 은하야.
예, 끝났다. 아,
아, 술래하고 싶었는데.
다 그렇게 사는 거야. 맞아, 이 꼬붕아. 글쎄. 야, 니네 꼬붕빵 끝났잖아. 아직도 해?
그렇게 됐습니다.
<laughs> 뭐 하다 졌냐? 또.
그런 게 있네요.
너도 뭐 하다 졌어? 어?
<laughs>
읊어봐. 뭐 하다 졌어? 휘로.
그런 게 생겼습니다.
그런 게 뭔데? 뭐 하다 졌길래 너 도대체.
좀,
저기요? 로리가 좋은 걸림?
<clears throat>
절로 가지 않을래?
뭐가 좋아요?
나는요, 로리가 좋은 걸.
어?
뭔 소리야?
그게 좋아요?
너 남자 좋아하잖아.
왜 이렇게 다 가짜가 많아?
뭐, 한숨님은 로리가 좋으시길래.
아, 그럼 너 어린 여자애들 싫어? 막 보면 막 얼굴 찡그러지고 막 욕 나와?
그 정도는 아니죠.
그럼 좋아하는 거지. <laughs> 쟨 평생 꼬붕임?
뭔가?
응? 왜 꼬붕이야, 평생? 도대체 뭔 내기를 했길래? 니네 뭐 인생 걸고 모두의 마블 했냐? <laughs> 어? 니네 인생 걸고 모두의 마블 했니?
와, 진짜 잘 튄다.
혹시? 야, 캐나님 무빙 보소. 우와, 네, 효시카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아, 저 오버워치였으면
어, 나이스.
오버워치였으면 V 한 번 누르면 끝나는 건데, 저거.
<laughs> 빰빰빠바바.
빠밤, 빠바바.
네, 뭐니뭐니 해도
할머니.
연애사가 제일 재미있죠. 그치, 남의 연애사가 제일 재미있어.
우와. 아, 제발 살려줘.
근데 BLACK 호크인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근데 내가 예전에 방송에서도 얘기했지만, 남의 연애사에 끼어들어봐야, 잘 돼야 술 석잔, 못 되면 뺨이 세 대야.
<laughs>
그러니까 남의 연애사에 죽었잖아.
출석잔?
외술 석잔
그러니까 잘 되면 술 석 잔 받아 먹고, 안 되면 싸다고 세 대를 맞는다고.
받아먹고 이렇게.
대표님이랑 회식하니라 아직 판교역에 표류 중. 적당히 먹고 들어가요. 대표님이랑 그렇게 오래 술 먹어봐야 좋을 거 아무것도 없어. 내가 실제로 대표님이랑 술 몇 번 마셔봤는데 그다지 부질없어. 대표님은 너 기억하지 못해. <laughs> 아닐 것 같지? 야, 실제로 내가 2010년도, 아, 2009년도인가? 2010년도 워크샵 때 계좌 못 입고 춤춰가지고 예당 온라인 전체 워크샵에서 1등 먹었단 말이야, 장기자랑. 근데 대표님은 나 기억 못해. 농담이 아니라 실제로 계좌 못 입고 놀아줘 카레라는 노래에 맞춰서 막춤을 춰서 1등을 먹었어. 운영 본부뿐만 아니라 예당 온라인 전체 전사 워크샵에서 1등 먹었는데 어차피 대표님은 내 얼굴도 내 이름도 기억 못해. 그분이 기억하는 건 우리 회사의 운영팀에 계좌 못 입고 미치게 날뛰는 미친놈이 하나 있다라는 것뿐이야.
우리 학교
하필
축제 때도 제가 한 거 해갖고
하필 이번 헌법 과제에서 찾아야 하는 헌법 조항이 여기다 쓸 수 없는 숫자르냐? 여기다 써도 그걸 굳이 읽어주고 싶진 않은데? <laughs>
있어.
그냥 자연스럽게 넘기죠.
야, 김봄 쩐다. 아, 근데 걸렸어.
아직도 안 잡힌?
근데 걸렸고요.
다행이군.
네.
다행이군.
그냥 흔하게 생겨서 모르는 거 아닌가? 아니, 그 양반들이 사람 얼굴을 잘 기억 안 하지. 밑에 사람들을 특히나. 뭐하러 기억하겠니?
행동으로 기억하지 않나.
시야 안 보여서 프리징 했다가 죽었네. <laughs> 네, 다들 수고했어요.